내가 이번에 국민의힘 이 잡것들이 이태원 참사를 대하는 걸 보고 뭘 느꼈냐면, 앞으로 이제 국민의힘이라든가 윤석열 이쪽 사람들 무슨 조문한 일 있으면요, 뭐 돈 안 가져가도 돼요. <laughs> 그냥 <laughs> 표정 딱 지으면서, 아, 미안해요. 아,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그리고 딱히 뭐 조문하러 갈 때 돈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빈손으로 가가지고 그냥 말만 하면 돼. 그냥 입으로만 저기 유감입니다, 뭐 명복 빕니다 말하면 돼요. 왜? 실질적으로 안 해도 돼. 그 지금 이상민이나 <laughs> 오세훈이나 뭐 경찰청장이나 책임 안 지잖아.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일 필요 없다. 그냥 입만 그냥 털면 된다. 아, 네. 그래서 하나의 새로운 어떤 그 조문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, 네, 싸가지 없는 정권이다. 네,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